약간 뺀질이 느낌이 나.
아.
<laughs> 약간 뭔가가 추락했어. 날개가 없어.
어머. 날개 잃은 천사가 돼버렸어?
날개가 없어. 그동안에 너무 기고만장하지 않았나.
아,
잘 나갔을 때는 콧방귀도 안 끼더니 못 나가니까 잘 됐네. 결혼하고 나서 이 사람이 좀 운이 많이 꺾였어요.
아, 결혼하고 이후에? 그럼, 네.
왜냐면 와이프가 마누라 노릇을 안 해.
내 와이프가 왜요?
내조를 안 해.
에?
와이프가 내조를 안 한다고.
응.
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됐다 라고 얘기가 나와잖아.
아, 그럼, 그래요? 근데 날개 잃은 천사가 됐으니까 지금 활동을 못, 앞으로는.
중요한 거. 못한다고 봐야지. 난 앞으로는 비전 없다고 봐.
끝이에요? 끝났어요? 근데 본인도 좀 괴롭겠다.
괴로울까?
에? 음.
그렇게 콧대가 높은데.